여러분, 최근 숨가쁘게 진행되고 있는 한미 관세 협상 소식에 귀 기울이고 계신가요? 복잡하게 들리지만 이 협상이 우리 삶에 미칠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단 1분 만에 핵심만 짚어드리죠. 현재 한미 양국은 특정 품목에 대한 관세 조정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자국 산업 보호 기조가 강화되면서 철강, 자동차 부품 등 민감한 품목들이 협상 테이블에 올랐죠. 만약 관세가 인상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기업들은 수출 단가 상승으로 가격 경쟁력을 잃을 수 있고, 이는 곧 수출 감소와 직결됩니다. 특히 대미 수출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에게는 치명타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관세 장벽은 단순한 수출입 문제를 넘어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산업 구조 변화까지 촉발할 수 있는 중요한 변수입니다. 한국의 첨단 산업과 핵심 기술 보호는 물론 안정적인 경제 성장을 위해 더욱 정교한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정부는 기업 피해를 최소화하고 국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다각적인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들 역시 능동적으로 변화에 대응하고 새로운 시장 개척과 기술 혁신을 통해 위기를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한미 관세 협상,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경제의 미래가 달린 중요한 문제이니만큼 앞으로의 진행 상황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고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